라면 끓일 때 절대 수돗물 쓰지 마세요. 오늘 영상 보시면 앞으로는 절대 수돗물로 라면 못 끓이실 거예요. 끝까지 보시면 라면 끓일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해결 방법이 나옵니다. 건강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일. 수돗물엔 잔류염소가 남아있습니다. 잔류염소는 세균을 없애는 역할을 하지만 끓는 과정에서 트리할로메탄이라는 발암성 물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. 특히 라면처럼 고온으로 오래 끓이는 경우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. 중금속 낡은 수도관이 문제입니다. 녹슨 수도관에서 나온 납, 구리, 철 등의 금속이 수돗물에 섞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중금속은 몸에 쌓이면 신장 기능 저하, 신경계 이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삼. 염분 과다 위험. 라면 자체가 염분이 많고 자극적인데 여기에 수돗물까지 사용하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방해하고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중장년층에게 특히 부담이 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끓이면 좋을까요? 가능하면 정수기 물, 생수, 끓였다 식힌 물을 사용하세요. 냄비에 물을 담은 후 뚜껑을 열고 오 분에서 십 분간 끓인 뒤 라면을 넣으면 잔류 염소를 날릴 수 있습니다.